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비에스 보훈방송 뉴스캐스터 박종길입니다. 참 지긋지긋하게 덥네요. 정말 여러분, 제가 두평 터널에서 방송을 하는데 땀이 줄줄줄줄 흐르고 있어요. 오늘 그래도 저는 베트남 참전 군인의 전투수당 문제 재논의, 베트남 참전 군인의 전투수당 문제 재논의, 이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리 더워도 우리 전투수당 해외 미수령 봉급은 해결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목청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글은 제가 존경하는 이선호 박사님, 한국안보평론가협회 회장이신데 이분이 저에게 많은 가르침도 주셨습니다마는 지난 오월 십사일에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거론하고 그리고 논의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그대로 제가 전해드리고 나중에 결론은 내리겠습니다. 국군 파병으로 국익에 긍정적인 효과를 달성했다. 이게 베트남 참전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후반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 한국은 베트남 전쟁에 직접 참가하게 됨으로써 정치, 외교, 군사적으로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거두었지만 경제적으로 보다 결정적인 유익을 도모한 것을 강조하지 않을 수 없다. 일부 병역 면탈자나 참전 반대론자들은 단지 외화벌이 때문에 젊은이들의 목숨을 담보로, 젊은이들의 목숨을 담보로 군사정권의 위상을 위한 용병이며 청부 파병이었다고 입에 담지 못할 비판을 했지만은 만약 그 당시 경제적으로 북한보다 뒤떨어진 상황에서 베트남 파병을 하지 못했다면 결코 오늘의 오이시디 회원국이나 선진국 문턱 진입의 밑거름인 경제성장과 민주주의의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고 말았을 것이며 우리의 국력 신장과 국가발전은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함으로써 영원히 개발도상국의 위치를 벗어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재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연 인원 삼십이만 명에 가까운 병력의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었으며 국군의 현대화에 박차를 가하여 대북 실전 전력의 우위를 견지할 수 있는 필요하고 충분 조건이 마련되었던 것이다. 이 자리를 빌려서 제가 평소 존경하는 우리 이선호 박사님께 정말 비비에스 보훈방송 뉴스 진행자인 제가 진심으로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자, 그럼 어떤 충분 조건이 마련되었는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경제적으로 브라운 각서에 의한 월남 특수를 통해 한국 기업의 해외 진출과 고용 증대를 통한 경제 성장을 이룩하여 성공적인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계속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산업사회와 정보사회의 기반 형성을 위한 밑거름이 되고, 종잣돈은 뭐 여러분들 내가 얘기 안 하겠어요. 종자 씨앗의 구실을 했었다는 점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성과였다. 반면, 반면 월남전 참전을 계기로 오천여 명에 달하는 장병의 여러분들 정글전선에서 유명을 달리했죠. 이 문제는 제가 오늘 상세히 자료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그대로 제가 우리 이선호 박사님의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전사자와 일만여 명의 전상자를 냈고 근 십만 명 이상의 고엽제 후유증, 후유의증 환자를 안고 있으며 고엽제 고통입니다. 좌파 세력의 용병론과 양민학살 주장 상존 등이 미해결 과제의 후유증을 안고 있는 실정임은 부인 못한다. 역사를 가정법 과거의 표현으로 반복하지 말라는 말이 있지만은 만약 경부고속도로 공사를 못하게 불도저 앞에 드러눕고 베트남 파병을 국회에서 가로막는 악당들을 그대로 방치하거나 오도된 민주주의에 이끌려서 이들을 묵인 용납했더라면 오늘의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못했을 것이다. 지금 이 말씀입니다. 존재하지 못했을 것이다. 한국군의 월남전 파병으로 경제발전의 획기적인 계기를 마련하게 된 것이다. 이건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만일 미국의 월남전 참전 요청을 거부했다면 주한미군 이 개 사단이 월남전에 투입될 것이므로 한국 방어에, 한국 방어의 공백은 물론 한미동맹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을 것이다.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의욕적으로 시작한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은 출발부터 자금난으로 적자가 누적되어 천구백육십삼 년 수출 팔천육백만 달러에 경상수지 적자는 무려 이억 사천만 달러였다. 이 시기에 한국 경제 기사회생의 돌파구로 작용한 것이 뭐예요? 월남전 파병이에요. 월남전 파병. 예? 말할 것도 없어요. 말할 것도. 한미동맹의 결속과 경제 및 군사원조 등 난제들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바로 월남전 파병이었다. 자, 여기서 협업기업을 잠깐 여러분 소개를 좀 하고 갈까요? 예. 예. 뭐, 이 청미디어에서 발명 특허를 낸 거 월남 참전 영웅 이 모자입니다. 여기에는 뭐 모자가 이제 두 종류가 제가 있다 그래 말씀드렸어요. 비아이피 원, 이건 의전용입니다. 이거 고급스럽습니다. 검정색입니다. 그 다음에 비아이피 투, 이거는 여러분들 일반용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뭐 국가유공자 벨트, 맹호 벨트, 백마 벨트, 주월사 벨트, 청룡 벨트, 비둘기 벨트, 십자승 벨트, 백구 벨트 이제 이렇게 돼 있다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잠깐 이 모자하고 요걸 여러분께 이제 실물을 제가 이제 늘 보여드리죠. 예, 요렇게 여러분 요겁니다. 요게 비아이피 뭐라고 원, 예, 요게 뭐라고 의전용. 이제 요건 비아이피 투, 요건 일반용, 예, 재색입니다. 예. 그 다음에 요 벨트는 요렇게 아주 품격을 더했습니다. 참전 영웅의 품격, 이렇게 청미디어 이렇게 돼 있죠. 뭐 이외에 여러분들 또 이제 하나를 더 이제 이 품격을 높이는 걸 소개를 시킨다면 월남 참전 영웅들에게 품격을 더할 수 있는 이 사 종 세트. 이 사 종 세트는 이제 뭐 맹호 여러분 메달도 있고 백마 메달도 있고 또 이 청룡 메달, 뭐 주월사 비둘기 메달, 이건 참 부대 메달이죠. 그리고 유공자 메달. 뭐 요거 이제 유공자 메달하고 요 중요한 것만 이제 제가 여기서 잠깐 이제 이렇게, 예, 예, 요게 지금 예, 우리 뭐 다 잘 아시는 거니까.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 이 맹호 요 메달. 그 다음에 요건 여러분들 그 약장, 이런, 이런, 이런 식이죠. 이런 식이죠. 그러면 이제 아, 이거를 여러분들 구입하려면 구입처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거를 청미디어 어, 지금 판매 전화입니다. 주문 전화입니다. 일팔오오 다시 공사일오, 일팔오오 다시 공사일오, 휴대폰 공일공 육사사오 다시 칠팔공사, 휴대폰 공일공 육사사오 다시 칠팔공사로 전화 주시면 여러분 사업 본부에서 친절한 제품 설명과 안내가 여러분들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주문 전화입니다. 일팔오오 다시 공사일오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선호 박사가 전투수당제 미지급 이 실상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파헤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중요해요. 오늘 방송의 하이라이트가 이겁니다. 포인트가 이겁니다. 전투수당 미지급 실상이 어떻게 된 거냐? 필자는 청룡부대 증파부대인 제오 대대 작전장교 소령으로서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의 구정사태 당시 추라이에서 호위안으로 전투부대가 일본 도로를 따라 적과 싸우면서 북상 이동하자마자 북상 이동하자마자 적의 요새 진지가 위치한 바탕강 반도에 투입되어 다수의 적군과 치열하게 교전하면서 구사일생으로 생존한 경험을 토대로 오십칠 년 전의 상황을 되짚어 본다. 참 이거 정말 우리가 전투 상황을 되짚어 본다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한번 제가 이제 참 감개가 저도 무량한데, 그 당시 우리 한국군의 경우 일 년분의 국내 봉급을 선불 지급하였습니다. 여러분 다 일 년, 일 년치 봉급 받았죠? 예, 받았으며 팔월 해외 근무수당으로 현지에서 얼마를 받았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는 거예요. 흐려져서 대통령령 제천팔백구십오 호 규정을 확인한 결과 매년 백육십오 달러를 수령하여 그 대부분을 본국으로 송금한 것으로 안다. 동문서에 의하면 계급별로 일병 사십 점 오 달러, 하사 오십 점 칠 달러, 중령 백오십 달러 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 당시 필리핀이나 태국 등 여타 파국, 파병 국가들의 근무수당과 거의 대동소이한 것으로 확인한, 확인한 바가 있다. 우리하고 같이 간 월남전에 같이 참전했던 뭐 태국이나 필리핀 뭐 여러분 이런 예, 나라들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문제는 천구백육십오 년 전투사단인 맹호부대 추가 파병을 조건으로, 전투부대를 파병하는 조건으로 이제 이게 조건이 붙은 거예요. 미국하고. 정부가 호주, 태국, 카나다 등 다른 참전연합국 군인과 동일한 수준의 동일한, 동일한 수준의 같은 수준이요. 동일한 수준의 근무수당 외의 전투수당을 받게 된 자료와 당시 김성훈 국방부 장관과 여러분 드와이트 비치 유엔군 사령관 사이에 합의했다는 이와 관련한 영문문서 원본을 국방부가 지금까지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국방부가 이걸 안 내놓고 있는 거예요, 자료를 지금. 국방부가. 참 이게 국방부가 이거 뭐 언제까지 우리가 싸워야 됩니까? 이 국방부하고. 천구백칠십오 년 미 육군성이 발간한 월남 참전 동맹국에 대한 연구 논문 피 백오십오 페이지를 보면 다음 내용이 수록되어 있다고 한다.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 김성훈 국방장관이 증파에 따른 국회 동의를 앞두고 주한 유엔군 사령관 비치 장군에게 파병 조건으로 제시한 브라운 각서 열 개 항 중 제팔 항에 의하면 제팔 항에 의하면 파병되는 한국군 장병들에게 미군에 지불되는 동일 수준의 전투수당을 지불하고 동일 수준의 전투수당을 지불하고 전상자의 봉급과 현지 월남 고용인의 급료도 미국이 지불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이다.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참 이선호 박사님 오랜만에 귀한 이 고급 정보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최초 파월된 이동외과 병원 및 비둘기 부대 등 비전투 부대원들에게는 해외 근무 수당을 지급한 것은 맞다. 아, 이건 그러, 이건, 이건 그렇구만요. 아하, 예, 예. 이제 전투 이 부대원하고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예, 그러나가 붙네요. 천구백육십오 년 맹호부대 증파부터는 실제로 전투대원으로 참전하였으므로 브라운 각서에 따라 전투수당을 별도로 추가 지급해야 함에도 그 지급 근거가 없음이 오늘의 문제다. 이거 반드시 밝히고 이거 반드시 우리가 정말 이거 투쟁을 해야 할 사안 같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천십이 년 사월 십팔일 한국군 제이 대 주월사령관이었던 이세호 대장은 우리 뭐 여러분 주월사령관, 이 대 주월사령관이죠. 서초동 전자레인지 광장에서 행한 안보강연에서 월남 파병 해외 근무수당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정부가 미국 측으로부터 병장 기준 오백 달러를 받아서 오백 달러입니다. 이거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는 문제예요. 저도 이거 문제 제기를 했고 이거 탄원서했고 진정을 한 이 부분입니다. 받아서 십분의 일인 오십 달러만 지급하고 나머지는 국고에 귀속하여 경부고속도로 건설 등 국가기간산업 확충을 위해 썼다고 폭로했는데 이 액수가 정확한지는 아직 확인된 바가 없다. 이것도 참 역사 정리 차원에서 확인돼야 되고 밝혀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경부고속도로 건설은 박정희 대통령이 서동을, 서독을 방문 아우토반 고속도로를 보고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착공하여 천구백칠십 년 칠월 이 년 오 개월 만에 완공한 우리나라로 그동안 국가 기간 산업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으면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다. 이건 뭐 백 퍼센트 맞는 얘기예요. 총 공사비 사백삼십억 원은 월남 파병 대가로 받은 미국의 원조, 그리고 월남 특수 및 파월 장병 전투수당 유입 등으로 충당했다. 아, 이것도 여러분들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현재 경부고속도로의 국가 경제적 시너지 효과는 연간 백, 연간 십삼조 오천억 원으로 평가된다고 합니다. 경, 경부고속도로의 국가 경제적 시너지 효과가 여러분 어마어마하네요. 십삼조 오천억. 한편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 약 팔 년 팔 개월 동안 월남전에 한국군을 파병함으로써 얻은 성과는 첫째, 미국의 군사원조는 약 십칠억 달러로 한국의 국방비 지출을 경감케 하였고, 둘째, 월남 수출 확대, 확대 급증과 셋째, 물자 수송비 용역 등 전쟁 특수로 십이억, 넷째, 국내 기업과 근로자의 월남 진출에 따른 효과 등으로서 계산할 경우 총 외화 수입은 대략 오십억 달러로 추정된다. 이건 뭐 이십이 대 국회 박선원 의원도 이거 이야기한 부분이죠. 자, 국가가 당국이 취할 현실적 대책에 대한 제안입니다. 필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일일 국회의원 회관 대회의실에서 국방전후신문이 주최한 월남장병 전투수당 문제와 관련한 세미나에서 한국군 월남 참전의 의의 및 의의 및 전쟁 후유증이라는 제하에 본인의 지론을 제시한 바 있듯이 현대 행정 이념인 민주성, 합법성, 효율성, 형평성, 융통성을 대전제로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제언하는 바이다. 그때 이제 제안한 얘기, 제언한 내용이에요. 물론 일부 강경론자들은 한국군 파병 연인원 삼십이만 명을 전제로 브라운각서에 따른 전투수당의 총 수령가액은 일 년간 약 사십일억 육천만 달러인 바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칠십삼 년 기간 동안 팔 년간 이를 합산한 삼백삼십이억 팔천만 달러라는 천문학적 액수를 되돌려 주어야 한다는 무리한 요구를 한다. 이제 액수에 대해서 좀 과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그리고 어떤 이는 덧붙여서 이 돈이 박정희의 비자금으로 둔갑해 스위스은행에 뭐 비밀리에 예치되어 있다는 지극히 비현실적이고 부정확한 가짜 정보를 확산하여 군중 심리를 자극한 사례도 있다. 뭐 여러 문제를 터치를 하셨네요. 무엇보다 시급한 국가당국의 당면 과제는 보훈정책적 차원에서 파월 장병에게 파격적인 특별시혜를 베풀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와 관련하여 오도되고 있는 현행 국가 보훈정책의 파행성을 시정하기 위한 시급한 당면 과제는 관련 법률 개정을 통하여 국가 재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선택과 집중 원칙에 따라 월남 참전 유공자의 지원을 대폭 확대해야 할 것이다. 이건 해결해야 돼요. 네, 우리 그 미수령 봉급 못 받은 거 이건 국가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현행 헌법이나 안보 환경은 물론 국가보훈기본법의 취지를 전제할 때 국가안보의 주체인 국군의 참전 국가유공자 보훈 대상의 차상위 순서로 자리매김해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오늘 그 정치 구단으로 알려진 박지원 의원도 월남전 참전 이 지금 파병의 이 지금 미수령 봉급에 대해서 또 이 예우 문제에 대해서 터치를 여러 번 했어요. 자, 그런데 현행 국가보훈 체계를 보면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세분화되어 있다. 그걸 살펴보면요. 보상과 예우입니다. 독립유공자, 순국선열 애국지사, 두 번째 국가수호 유공자, 전몰 순직 군경, 전상 공상 군경, 전, 전공상 군경, 무공, 보국수훈자, 제일학도 우영군인, 참전자, 특수임무수행자, 이십 년 이상 장기 근속군인, 민주유공자, 사일구 사망부상 공로자, 오일팔 사망부상 희생자, 일반 민주화 관련자, 공무수행유공자, 순직 공상공무원, 국가발전 특별순직 부상 공로자 이렇게 서열을 하고 있다. 베트남 참전자 전원 뭐, 뭐 십육만 뭐 여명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무공훈장의 최하위급인 인원 무공훈장을 일괄 수여하여 무공수훈자로 격상시켜 국가수호 유공자 중에서 특별우대함으로써 자기 희생에 따른 정신적 물질적 보상을 받도록 해 주어야 한다. 저는 여기에 적극적으로 찬성을 합니다. 그리하여 국가가 이들에게 진 부채를 보상함으로써 당사자의 애국심과 자존심을 회복시켜주고 명분과 실리를 찾도록 해 주어야 한다. 뭐 아주 구구절절 옳은 말씀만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들 모두가 사후에 국립묘지에 안장되고 생존시 예우와 지원이 가일층 강화됨으로써 자존심 고양과 더불어 자아실현으로 국가보훈문화의 창달에 기여함으로써 국가안보의 핵심 가치인 국가의 독립과 자유 그리고 안전에 이바지하는 국민 대통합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평상시에 늘 참 이 어려울 때마다 자문을 받는 우리 참 한국안보평론가협회 이 이선호 박사님이 글을 여러 번 퍼왔습니다. 베트남 참전 군인의 전투수당 문제 재논의에 대한 여러 번 방송이었습니다. 정말 역사 완결 차원에서 우리 베트남 참전 우리 미수령 봉급 그리고 우리 봉급이 국가 발전에 기여한 이 문제가 정말 깨끗하게 이게 밝혀지고 깨끗하게 우리에게 정리정돈해서 돌려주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